최근 유럽에서 한국이 발표한 자료에 대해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럽에서는 유럽의 모든 나라가 해낼 수 없던 일을 한국 혼자 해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러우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결국 유럽은 우려스러운 일이 현실이 되었는데요. 러시아가 유럽의 천연가스의 수출을 금지하면서 유럽은 에너지 비상이 걸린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독일은 가스 대란이 일어나 석탄의 한 종류인 갈탄을 쓰는 지경까지 오고 말았으며 결국 유럽 내의 가스 가격은 2배로 치솟고 미국과 중동에서의 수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쉽지만은 않은데요. 세계 천연가스 매장량 2위 국가인 이란은 친러시아 노선을 타고 있어 반서양 연대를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와 이란이 천연가스를 무기로 삼아 유럽을 흔들던 와중 한국은 이 문제를 아주 간단히 해결하였습니다. 무려 제주도 앞바다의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에너지관리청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제주 앞바다의 에너지 매장량은 러시아의 10배에 달하고 미국의 10배에 달하는 석유가 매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한국은 곧 이 지역을 개발할 프로젝트를 유럽연합에 제출하자 서방의 G7이 러시아에 휘둘리는 행보에 피해 한국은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안 그래도 최근 유럽과 미국의 언론사에서는 심심찮게 한국을 자주 언급하며 한국에 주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유럽은 에너지 대란의 탈출구를 한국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의 분쟁 속에서 유럽에서의 한국의 위상이 엄청나게 달라진 것인데 또 이들은 한국의 국방력에 대해서도 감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G7은 최근 회의에서 미국, 중국, 러시아에 이어 4위에 랭크된 엄청나게 강한 한국의 전투력을 언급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는데요. 동양의 작은 나라가 이 정도의 발전을 이룬 것은 한국인들의 불굴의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이란 이야기에 이어서 최근 한국의 행보는 유럽이 원하는 방향이었지만 또 한국만 해냈다는 의견이 나오며 유럽 전체는 한국을 롤모델로 삼게 되는 상황이 연출되어 버렸습니다.